러닝하고 이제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러닝에 너무너무 빠져 있어요. 남산에 처음 uphill을 가게 됐는데 요즘 진짜 거의 매일매일 뛰는 중입니다. 저의 런린이의 성장일기를 귀엽게 봐주세요.
남런모 오늘 멤버들 앞에 열심히 잘 뛰고 있습니다. 일요일마다 뛰기로 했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왜 뛰어요?
어머 어머, 등산하면서 또 보는데 뛰면서도 보네요.
아, 힘들다. 아, 상쾌하다.
유튜브에 찍어줘야 되거든.
안 돼.
화이팅!
300m.
말을 못 잇는 Jiwookkang.
알았어, 알았어.
야, 홍당무입니다. <laughs> 러닝머신 5km랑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실 분들 각오하고 오세요.
오늘 8km 목표인가요?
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10km를 뛰고 나니까 막 그렇게
힘들지 않나요? 와, 20km 코앞입니다.
코앞이에요.
Jiwookkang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할 말이 없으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화이팅!
숨을 고르게 쉬어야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8km!
짠! 오늘은 제가 만든 팽이버섯 참치덮밥이에요. 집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식재료비도 아끼고 제가 먹을 수 있는 걸 식단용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후식만 안 먹으면 완벽합니다. 제발 잘 참자. 방금 이야기해놓고 지금 냉동실에 있는 빵을 꺼냈어. 왜냐면 약간 카페 가기 전에 빨래를 널고 가야 되는데 빨래가 시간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남아서 어쩔 수 없이 하나만. 전자레인지 돌렸더니 아 뜨거워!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슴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어제도 러닝 6.3km 정도 뛰었거든요. 약간 이 정도 먹어도 되겠죠? 수박 신메뉴 나오면 좀 못 참는 스타일인데 이 초코칩 스콘이 나왔더라고요. 빵처럼 딱 생각한 맛이에요. 되게 부드럽다. 행복하다.
러닝이 날로 날로 늘고 있는데 비결이 있나요?
그냥 꾸준함입니다. 막 이래.
그거.
러닝할 때 딱 입고 뛰면 예쁘겠다.
좋아요. 피팅 해봅시다.
지금 러닝에 사는 비용만 지금 무릎밴드 샀지, 이거 두건 샀지, 손수건 샀지, 레깅스 샀지. 지금 돈이 많이 드네요.
초기 투자 비용이 좀 드는.
네. 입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딱 레깅스나 조거 팬츠 입고. 오, 사야겠다. 쫙쫙 잘 늘어나고.
좋아, 좋아.
이렇게
응, 지금 옷에도 찰떡인데? 그거 입고 가자, 오늘. <laughs> 작정하고 온 날.
제일 좋아하는 거.
그걸로 하시는 건가요?
네. 이걸로 결제하겠습니다. 짜잔, 저희는 내일 러닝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고속터미널역 근처에 있는 한신치킨호프를 왔어요. 색깔 미쳤죠? 역시 먹으려고 운동하지. 쓰면 눈 감아주세요.
나도 맥주 짠! 먹을래.
아우, 참 먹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걸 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야.
부드럽다. 닭다리 진짜 바삭해 보이지 않나요?
맛있어?
그거 아니야?
살도 많아. 아, 너무 맛있어. 치킨 부위 중에 닭다리보다 더 맛있는 살이 있는 거 알아?
뭔데?
허벅지. 응. 그래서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닭다리보다 허벅지살을 먼저 사수한대. 그거 허벅지살이죠?
예.
아닌가? 하여튼 동그랗게 생긴 되게 살 두툼하고 부드러울 것 같은 이 살을 공략하라 그랬어요. 떡꼬치 소스 맛 나.
올렸네 이러면.
내가 이렇게
걸쭉하다. 맛있어. 술을 빼러 지금 여의도에 나와 있어요. 제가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슬로우 러닝으로 6km 정도 뛰려고 합니다.
7분 34초.
이렇게 7분 34초가 운동이 될까 싶지만 챗GPT가 그랬는데 <laughs> 7분 30초 정도로 달려야 체지방이 좀 더 잘 타는 유산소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7분 30초대로 뛰겠습니다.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30.
오늘은 제가 요즘 아침마다 항상 챙겨 먹고 있는 해독 주스가 있거든요. 제 아는 언니가 이 해독 주스를 먹고 진짜 살이 엄청 무섭게 빠졌다고 했어요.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이 주스만 하루에 틈틈이 마셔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피부에도 좋고 그다음 화장실도 되게 잘 가고 체중도 같이 빠진다 그래서 제가 그 레시피를 배워왔습니다. 바로 재료는 바나나, 엄청 큰 케일, 사과, 그리고 양상추, 이 샐러리입니다. 올리브유랑 알룰로스까지. 과일을 이렇게 갈아버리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서 저는 진짜 조금만 넣어요. 케일도 우유를 보이시나요? 아! Oh my god. 너무 맛있어. 이게 바나나를 넣으니까 약간 스무디 같은 질감도 나오고 사과 향이 싹 입혀지면서 채소 맛이 안 나요. 저희가 채소를 챙겨 먹으려고 해도 하루에 챙겨 먹을 수 있는 양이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갈아 마시면 너무너무 편리하다.
3, 2, 1, go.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오늘 여의도 고구마 코스를 완주하려고요. 8km인데 나름 뛸만 해서 여의도로 왔습니다. 여러분, 고구마 코스 가시려면 여기로 돌아야 돼요.
여기가 이제 고구마의 정수리입니다.
이렇게 5km 정도 6분 20초대로 뛰었는데 여기가 고구마 코스의 러너들 포토존이라고 하네요. 우, 너무 예뻐요.
고구마 꼬리를 지났습니다, 여러분.
고구마 꼬리. 뛰다 보면 이렇게 돗자리 피고 낭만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부럽다. 목적지가 코앞입니다.
킬로미터당 6분 20초.
오늘도 완주 성공!
8km 뛰고 그렇게 스트레칭 하시는 건가요?
네, 마무리 운동을 해야 그 젖산이 안에 안 쌓여서 <laughs> 네, 풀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젖산이요?
계속 코어 힘이 부족해서.
일부러 이렇게 콩콩 뛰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 방방이 타고 있는데 지금 살짝 <laughs> 이렇게 힘든 분들은 여기 잡고 와세요.
숨을 가다듬고 잠깐 딱 중심 잡는 동안 숨 쉬지 말고.
오? 오?
아주 학습 효과가 굉장히 빠르시네요. <laughs> 네.
습득력 빠르죠? 오, 대박. 너 되게 오래 버티네? 마음가짐의 문제예요, 여러분.
그치.
8km 뛰었으니까 근손실이 조금 됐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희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러 편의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러닝을 하러 와서 한강라면 냄새만 맡아요. 다음엔 꼭 먹으러 와줄게. 제가 좀 좋아하는 저단백 단백질 쉐이크예요. 초코맛.
저는 요거 셀렉스 바나나 맛.
언니는 바나나 맛. 네, 저는 조금 바나나는 별로예요.
전 바나나가 좋아요.
치킨 바나나.
<laughs>
<laughs> 아, 오늘 러닝도 완료! 크림치즈 파운드예요. 오, 언니예요.
여기다가 윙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윙크? 우와! 안녕하세요도 잘하네?
뽀뽀 날리기 한번 해줘.
어?
근데 윙크도 한번 해줘, 여기.
윙크. 아이고, 귀여워라. 고마워요. 촬영이 끝나고 다음 미팅이 있어서 신당역에 왔거든요. 만두국을 시켰습니다. 여기 김치가 진짜 맛돌이에요. 저는 또 내일 러닝을 할 거기 때문에 먹어도 되겠죠? 러닝하고 어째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냄새가 그냥 미쳤어요. 와, 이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괜히 얼큰이 아니었어. 만두 짱 커. 김치 맛이 뭐야?
오늘의 게스트는 <laughs> 여의도 고구마 코스를 좀 자주 뛰어가지고 오늘 새로운 코스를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등산할까요?
여의나루역에서 한강대교를 건넜다가 다시 돌아오는 7km에서 8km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네. 네. 와우. 좋아요, 좋아요. 또 이렇게 새로운 길을 가다 보면은 또 뛰는 맛이 또 있거든요. 준비 운동 끝! 자, 이제 뛰어봅시다. 뛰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면 진짜 힐링 그 자체. 지하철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너무 행복해져요.
너무 예뻐. 와, 여기 미쳤다. 와, 아니 중국 같아. <laughs> 상하인 줄. 여기 <laughs> 푸동 아니냐고, 푸동.
이렇게 뛰다 보면 어머, 잘 보이세요? 너무 예뻐. 오늘 러닝은 풍경이 다 예쁘다. 드디어 먹는 한강라면. 계란까지 넣어서 너무 맛있어. 와, 만원어치. 완전 해잔데?
그러니까.
<laughs> 여기에요. 완전 맛있겠죠, 여러분. 닭강정까지. 와,
미쳤지?
오.
맛있어? 맛있어?
저희 라면이랑 닭강정에 눈이 팔려가지고 마무리 운동을 안 했어요. 어떡해. 지금 이렇게 먹으면서 살짝 발목을 돌릴까 봐요.
미쳤다. 너무 맛있어.
입에서 막 녹아.
근데 닭강정 맛있네.
언니 고르자면 한신호프랑 여기 닭강정 중에?
여기 더 맛있는데?
진짜? 저는 한신호프에 한 표.
1대1.
<laughs> 여러분의 선택은? 우와.
아, 미쳤다.
와, 진짜 맛있죠?
미쳤어.
미쳤어요. 저희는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니 뛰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atch me go down to the floor. Watch me go down to the floor. When I